이스라엘의 공휴일에 헤즈볼라와 하마스의 갑작스러운 공격으로 이스라엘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공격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들의 안정에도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공격을 받은 이후에도 세계 여론은 오히려 이스라엘을 비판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국제 언론들은 이스라엘의 대응을 공격적이라고 보도하며 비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갈등을 겪는 서방 국가들, 이스라엘이 분노하는 국가들은 주로 서방 국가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프랑스, 이탈리아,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이들 나라는 이스라엘의 대응을 비난하면서 중동에서 폭력이 더 커지지 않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세력을 몰아내기 위해 힘을 쏟고 있지만 이들은 북한으로부터 자금과 무기를 지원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더 큰 위협을 느끼고 있으며 국제적으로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랑스는 이스라엘에게 레바논을 공격하지 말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레바논이 과거 프랑스의 식민지였기 때문입니다. 프랑스는 과거 이 지역에서 큰 영향력을 가졌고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이 지역에 석유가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지중해 동부는 에너지 자원이 많은 지역이며 레바논도 이 자원에서 예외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앞바다에서 많은 양의 석유가 발견되었고 이스라엘은 이를 통해 유럽에 석유를 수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석유 자원의 일부가 레바논 앞바다에 있을 가능성도 커서 프랑스는 이 자원을 통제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현재 레바논은 정치적으로 불안정해 석유를 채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정부의 부패와 혼란 때문에 국제기업들이 레바논에 투자하거나 채굴을 시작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를 잘 보여준 사건이 바로 이천이십 년 베이루트 항구 폭발 사고입니다. 이 사고는 레바논 정부의 무능함과 부패를 전 세계에 알렸고 국민들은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이로 인해 프랑스의 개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레바논을 방문했을 때 베이루트 시민들은 우리를 다시 통치해달라라고 외쳤습니다. 이 장면은 서방 언론에도 보도되었고 레바논 시민들이 과거 프랑스 식민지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프랑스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이 지역에 영향력을 가지려 하고 있습니다. 만약 레바논이 다시 프랑스의 영향 아래 들어가게 된다면 프랑스는 지중해의 석유 자원을 장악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유럽의 에너지 안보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스에게 가장 큰 걸림돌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헤즈볼라를 제거한다는 명분으로 레바논을 공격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프랑스와 이스라엘의 갈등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두 나라는 서로 비난하면서 갈등을 깊게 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은 단순히 에너지 문제를 넘어 중동에서의 힘과 영향력을 둘러싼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유엔 보호구역과 파병 국가들. 이스라엘과 레바논 사이에는 유엔 보호구역도 있습니다. 유엔군이 파견되어 이스라엘과 레바논 사이의 충돌을 막고 있는데 이 지역에는 이탈리아, 아일랜드, 한국 같은 나라들이 파병되어 있습니다. 유엔의 평화유지 활동은 이 지역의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최근 헤즈볼라가 유엔군 뒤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다는 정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유엔군의 철수를 요구했고 이탈리아와 아일랜드는 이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들 나라는 자신들이 이 지역의 평화를 위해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스라엘은 유엔군이 헤즈볼라의 방패막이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아일랜드는 이스라엘과의 관계에서 점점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이들 나라의 움직임은 이스라엘과의 갈등을 심화시키고 중동에서 서방 국가들 사이의 갈등도 키우고 있습니다. 중동에서의 영국과 미국의 전략적 접근, 반면에 조용히 움직이는 나라도 있습니다. 바로 영국입니다. 영국은 큰 목소리를 내지 않고 레바논에 자국민 대피용 군함과 군용기를 보내 자국민을 철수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 레바논 맞은편에는 아크로티리 데켈리아라는 영국령 영토도 가지고 있습니다. 영국은 중동에서 자국민을 보호하고 갈등에 직접 개입하지 않으면서도 안정 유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영국이 갈등을 피하고 자국의 이익을 지키면서도 국제사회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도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고 있지만 만약 공화당이 대선에서 승리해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된다면 이스라엘에 대한 더 강력한 지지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이 점령한 골란 고원을 이스라엘 영토로 인정하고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겼습니다. 이런 정책들은 이스라엘의 국제적 지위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앞으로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중동의 상황이 크게 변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입장 변화와 중동에서의 영향력 확대, 프랑스 같은 유럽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크게 지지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 내에서도 이스라엘에 대한 입장이 갈리고 각 나라의 이해관계에 따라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스라엘과 레바논 문제의 구도는 미국, 영국, 이스라엘 한편과 프랑스, 유럽, 이란 한편으로 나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독일은 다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레바논 남부 유엔 보호구역에서 유엔군으로 활동하면서 이스라엘로 날아오는 자폭 드론을 격추시키는 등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독일은 이스라엘에 원래 금지됐던 무기 수출을 다시 승인하고 독일제 무기를 이스라엘에 판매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일이 방위산업을 강화하고 중동에서 영향력을 넓히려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심지어 독일의 대표적인 랜드마크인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문에는 이스라엘 국기를 걸어두며 유럽에서 가장 친이스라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행보는 독일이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유럽 내에서 영향력을 넓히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삼 성전 건립과 중동의 복잡한 상황. 현재 전 세계 유대계 사람들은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 건립 계획입니다. 이천삼십 년 이전에 이 성전을 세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수천 년 동안 유대민족의 꿈이었던 아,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유대계 부자들이 이 성전을 세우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성전을 세우려는 장소가 이슬람교의 성지인 알아크사 모스크와 바위돔 사원이 있는 곳이라 아주 민감한 문제입니다. 이곳은 이슬람교도들에게도 중요한 장소이기 때문에 이곳에 성전을 세우려는 계획은 이슬람 세계에 큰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동의 상황이 더 복잡해지고 갈등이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스라엘은 이 주변에 있는 적대적인 세력인 레바논의 헤즈볼라, 예멘의 후티, 이스라엘 내부의 하마스를 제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와 북한은 이들을 지원하고 있고 프랑스, 이탈리아, 아일랜드 같은 나라들도 이스라엘의 계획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도는 국제사회에서 강대국들 간의 갈등을 더욱 깊게 만들고 중동 지역의 불안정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는 어쩌면 유럽의 미래를 더 불투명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중동에서의 역할. 현재 금융과 정치 여론은 대부분 친이스라엘 쪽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프랑스와 이탈리아 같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계획에 반대한다면 그 나라들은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제재나 정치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고 경제와 국제적 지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와 이탈리아는 에너지 문제와 중동에서의 영향력을 두고 복잡한 외교적 싸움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독일은 적극적으로 친이스라엘 노선을 취하며 방위산업을 다시 살리려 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한국 같은 중저가 방위산업체에 밀려 방위산업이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친이스라엘 정책을 통해 큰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독일은 중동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유럽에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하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 독일은 자동차 산업이 중국에 의존하고 있다가 중국이 전기차 산업을 빠르게 발전시키면서 어려움에 처했지만 금융권을 통해 경제적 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세계 지디피 순위에서도 일본을 제치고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일본은 최근에도 이스라엘 대사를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폭 행사에서 망신을 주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일본과 이스라엘 간의 외교적 마찰을 더 심화시키고 중동에서 일본의 역할을 줄어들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목받는 나라는 한국입니다. 한국은 레바논 남부 유엔 보호구역에 자리 잡고 있지만 이스라엘과 큰 충돌 없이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런 태도는 중동에서 외교적인 균형을 유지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방위산업 수출 대국으로 이스라엘에 필요한 물자를 제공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한국은 방위산업에서 높은 성과를 이루었고 중요한 정보를 교환해 왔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의 협력은 방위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대선이 친이스라엘 성향의 공화당에 유리해지면서 세계 정세가 이스라엘에 유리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 한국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중동에서 균형을 유지하면서도 국제사회에서 입지를 넓힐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